한번 제목 추론해 보겠습니다. 경쟁적인 환경 속에서, 자, 예를 들어서 대학의 입학 과정이나 아니면 어, 채용 과정과 같은 경쟁적인 환경 속에서 거의 모든 사람들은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강한 자격 요건을. 자, 무슨 얘기죠? 그 우리가 거의 최종 단계 아니면 그 회사에 지원할 수 있으려면 어느 정도의 스펙이 쌓이잖아요. 그래서 그 스펙은 다들 비슷하다. 스펙은 다들 자격 요건을 갖췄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스펙은 다 빵빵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 거의 모든 사람들은 그리고 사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In their favor 하고 나와 있는데요. 자, 이거는 뭐냐면 본인에게 유리한 이란 뜻이야. 자기에게 유리하도록. 그래서 지금 자기에게 유리한 그러한 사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실만으로는, 언론은 그거 하나만으로 라는 뜻이야. 만으로 얼마나 유용한 것인가. 자, 그래서 이 자격 요건만으로는 어, 무엇이 유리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는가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 비슷비슷하니까. Think back. 그래서 거슬러서 한번 생각을 해보아라. 최근에 당신이 들었던 수업이나 아니면 당신이 참여했던 그런 피피티를 한번 생각해보아라. 자, 얼마나 많은 사실을 당신은 거기서 기억을 해내는가. 만약에 당신이 어, 일반적인 대부분의 사람들과 같다면, 뭐뭐 같다면, 당신은 떠올리지 못할 것이다. recall은 떠올리다, 되새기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떠올리다. 자, if any는 뭐 떠올린다 하더라도 라는 뜻이에요. 떠올린다 하더라도 사실 많은 것을 떠올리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어, 거의 기억이 안 나는데 이런 상황이죠. Chances are that이야. 우리 되게 중요한 표현인데요. 여기 보면은 자, chances are that. 요거 잠깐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뭐뭐일 가능성이 있다. 라는 뜻. 아마 뭐뭐일 것이다. 그래서 it is likely that이랑 같은 거고 이렇게 good이 나왔어. 그러면 뭐뭐일 가능성이 상당하다라는 얘기야. 자, 그래서 그러나 지금 많은 것을 떠올리지 못하지만 아마 당신이 기억할 가능성이 상당하다. 무엇을? 이렇게 해서 끊어지고요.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무엇을 기억하느냐? 이야기, 그 다음에 anecdote는 일화야. 그리고 example. 그래서 그 수업의 내용 전체를 기억하진 못하겠지만 아마도 거기에서 예시로 들었던 것들을, 이야기들을, 사례들을 기억할 가능성은 아마 크다. Even if you can't think of, 당신이 그 정확한 내용, 내용, 정확한 맥락은 어, 왜 이야기를 했지? 라는 것은 떠올릴 수 없을지라도. 그래서 오늘날 일반적인 사람들은 어, be flooded with 약간 뭐뭐로 압도되다라는 뜻이지. flood가 홍수죠. 그래서 뭐 사실과 정보에 압도됩니다. 어, 뭐 홍수의 뭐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라는 뜻이죠.
어, 그리고 우리는 let이 나왔네요. 뭐뭐하게 만들다 란 뜻이지. 그리고 이 정보와 사실들을 우리의 뇌를 거치게 만듭니다. 근데 무엇을 가지고? 최소한의 기억력이나 반응을 가지고. 자, 그럼 무슨 얘기야? 우리의 기억력에는 한계가 있는데 정보는 너무도 넘쳐난다란 얘기죠. 자, 그래서 unless something makes more information stand out. 자, 우리 make 그다음에 목적어, 여기 목적어 stand out 두드러지게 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뭐 하지 않는 이상 이란 뜻이죠. 이렇게 끊어지네요. 자, unless는 뭐뭐 하지 않는 이상이지. 그래서 무언가가 그 정보를 아주 눈에 띄게 만들지 않는 이상 거의 기억하지 못하고 거의 반응하지 못하는 상태로 우리의 뇌를 그 많은 정보들이 스쳐 지나간다는 얘기야. 그래서 그곳이 바로 이야기가 어, 들어오는 지점이다. 자, 무슨 얘기냐? 우리 아까 전에 대부분은 무언가가 들어올 때 우리가 이렇게 기억하지 못한다 그랬잖아요. minimal retention이야. 그러니까 최소한의 기억력으로 이것들을 받아들이는 거니까 기억하지 못한다는 얘기지. 그런데 어느 경우에는 기억할 수 있는 거야. 무언가가 정보를 굉장히 의미 있는 방식으로 어, 눈에 띄게 할 때. 근데 그 의미 있는 방식이 뭐냐? 이야기다. 왜냐? 여기 지금 어, 여기 피피티 같은 걸 떠올렸을 때 여기 보면은 이야기나 일화나 예시 같은 것들을 우리가 기억하잖아요. 자, 그래서 이야기가 뭔가를 정보를 나타내는데 중요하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한번 살펴볼게요. 당신의 자신, 당신 자신을 눈에 띄게 만들어라. 어, 정확한 용어를 사용해서. 그다음에 어, 이야기의 파워. 왜 우리는 어, 사실보다 더 이것이 필요한가? 그다음에 주요한 자격 요건이 무엇인가? 스토리텔러의 스토리텔러 이야기를 하는 연설자가 뭐 톤을 어떻게 해야 되고 음, 뭐 속도를 어떻게 해야 되고 눈빛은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얘기 아니었잖아. 요거는 될 수 없고요. 자, 우리의 어, 평균적인 기억 용량이 얼마나 큰가? 이것도 아니었고요. 자, 그리고 하나의 사실은 전체 이야기보다 가치 있다. 이야기가 가치 있다 그랬는데 지금 사실을 두드러지게 하기 위해서 이야기로 그것을 가치 있게 만들어라 였잖아요. 요거는 반대 얘기가 되죠. 그래서 이 번으로 우리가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야기의 힘 이렇게 우리가 체크할 수